네. 작가님은 다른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생계를 위해서 illustration을 한다던가 다른 일들을 의뢰받아서 작업을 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이 작업 기간과 작품의 수준을 보면 정말 오롯이 이 작업에만 완벽하게 집중해서 작업을 해내고 계신데, 그건 사실 모든 작가들이 꿈꾸는 로망이죠. 그런 상태를 만들어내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런 점에서 어쩌면 많은 작가님들이 이기훈 작가님을 굉장히 부럽게 생각하고 어떻게 그런 환경을 만들어낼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떻게 그렇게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셨는지요?
예. 뭐 저도 결혼 초기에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다양한 일들을 굉장히 좀 많이 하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림쟁이로서 일러스트레이터뿐만 아니라 뭐 강사라던가 아니면 굉장히 좀 육체적인 그런 노동도 조금 하기도 하고, 그래서 다양하게 일을 하다가, 근데 제 아내가 어떻게 보면 저랑 굉장히 좀 같은 생각을 공유하고 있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 자본주의 이 소비사회 안에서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런 생각을 잠깐 좀 벗어난 이야기긴 한데, 어떻게 보면 이 소비사회 안에서는 자동차라는 이 도구가 우리가 뭔가를 운반하거나 우리 이동할 때 주는 어떻게 보면 그런 도구잖아요. 도구로서 한 물체인데, 이것이 이 소비사로 넘어오면서 전혀 다른 가치로 여러 가지의 똑같은 기능을 하는데 전혀 다른 가격대가 지금 붙은 사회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보면 또 기호가치라는 얘기로 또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의 욕망을 부추기고 소비 심리를 부추기기도 하고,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사회 안에서 그런 욕망을 계속해서 노출하는 그런 사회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긴 굉장히 좀 힘든 사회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인데, 이런 사회 구조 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족할 수 있고 행복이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소비하고 욕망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고 우리 안에서 자족을 함으로써 그 관계를 통하여서 의미 있고 보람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치를 우리가 차곡차곡 준비하고 또 어떻게 보면 공부함으로써 이 사회 안에서 그렇게 풍족하진 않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를 서로가 만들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아내와 또 저는 그런 면에서는 젊은 시절 같은 그런 가치로 공유를 하고 있었고, 그런 생각 안에서 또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울이라는 그런 거대 이 소비도시 안에서는 굉장히 그 일정한 생계비가 있지 않으면 좀 삶을 이어가기 힘든 구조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지방에서는 그 정도의 돈이 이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서울에서 뭐 일반적인 아파트, 그냥 평균적인 아파트 한 채면은 제천 저희가 사는 이 고장에서는 뭐 10채 넘게 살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서울에서 자취방 한 개 구하는 가격이면 이곳에서는 뭐 30평대 아파트를 한 개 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구조, 이런 어떻게 보면 이 소비 사회 안에서 좀 자기 자신을 찾는 연습이 필요하면 또 그런 자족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좀 갖기 시작을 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좀 그런 삶을 스스로 좀 만들어가면 자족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좀 집중하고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서 이 자본주의 안에서 좀 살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런 면에서 같은 생각을 공유하고 또 동의해주는 그런 아내가 있어서 제겐 또 너무나 고맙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초기에는 어떻게 보면 제가 다른 일에 굉장히 몰두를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긴 했었는데 제 아내가 지금도 그러는 거예요. 여보가 왜 그때 어떻게 보면, 근데 저희 가정은 이제 맞벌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가능한데 제 아내가 그러는 거예요. 그 시절에 어떻게 보면 여보가 그때부터 자기 일에 좀 몰두를 했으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었는데 약간 좀 아쉬웠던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은 생각을 공유한 이제 좋은 소중한 아내죠. 그래서 지금도 보면 제가 어떻게 보면 일러스트레이터나 다른 것들도 이제 뭐 일거리를 쫓아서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좋아하고 제가 잘하는 것, 그리고 또 의미 있어 하는 것에 제가 집중할 수 있게 옆에서 제 아내가 격려해주고 또 응원해주고 하니까 저는 그런 아내가 매우 고맙기도 하고 또 저희 아이들도 저희 그런 아빠를 또 좋아하기도 하고 하니까 제가 늘 좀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 좀 하기 좀 그렇긴 한데
행운아이시죠? <laughs>
굉장히 제 스스로 좀 복이 많은 사람이기도 하고 또 저의 하루의 일과가 굉장히 저는 좀 단순해요.
음,
삶이 아침에 그냥 일어나서 아이들 챙기다가 일하러 와서 일하고 퇴근하고 또 가서 아이들과 같이 좀 있다가 이제 아이들 재우고 또 일을 좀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떻게 단순할 수 있을까 삶이.
음, 음, 음,
<laughs> 딴 게 거의 없거든요. 저희 삶에는. 뭐 취미라는 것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제가 취미로 갖고 있기 때문에 따로 취미가 있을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저의 성장이 저의 또 취미이기도 하고 또 저를 만들어가기도 하고 그 모든 게 제 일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너무나 제 삶에 만족하기도 하고, 뭐 아까 그런 질문이 약간 있기도 했는데 힘들 때 어떻게 하냐 이제 그런 말씀도 요 전 질문에 잠깐 있기도 했었는데, 저는 그냥 힘들 땐 지금 보이시는 요 뒷산 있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도서관에서 작업을 하는, 제천에서 도서관에서 작업을 한다는 게 이런 또 행복을 주는 것 같기도 해요. 도서관 문만 열고 나오면 어떻게 보면 전혀 다른 세계로 이렇게 시야를 확 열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산책을 하면서 마음을 정리하기도 하고 다시 마음을 다잡기도 하고 그러면서 다시 그런 상쾌해진 마음으로 산책을 한 바퀴 돌고 또 들어가면 또 새로워진 모습으로 또 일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이런 일상 자체가 저는 너무나 이렇게 소중하기도 하고, 예, 그냥 좋습니다. 저는 그냥 <laughs> 이렇게 사는 게. 예.
정말 이런 환경은 돈으로 살 수 없는 환경이죠. 그리고 이런 마음들은 아무리 많은 금액을 번다 해도 얻을 수 없는 어떤 행복이죠. 네, 작가님의 작품은 그래픽 노블, 만화? 어쩌면 그런 쪽에서 영향을 많이 받은 게 아닐까 하는 작품들이에요. 사실 작가님은 그래픽 노블이나 만화 쪽에서 활동을 하셔도 되는데 그림책 쪽에서 사실은 굉장히 아직 개척해야 되는 분야인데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작업을 고수하려고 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제가 사실 대학교 2학년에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복학을 했을 때, 그때는 우리나라 출판 시장이 만화 쪽은 이제 와해된 시기였어요, 완전히.
아, 그렇죠.
예, 2000년도 초반이었으니까 그때 웹툰이 없을 때였고, 그래서 그때 저는 어떤 제 진로를 이제 탐색하기 시작할 때 제가 뭘 해야 되나, 그림은 그리고 싶은데 그림으로 제가 또 그림뿐만 아니라 이야기를 통해서 그림을 그리고 싶은 욕구가 어린 시절에 이쪽으로 발을 이루던 계기이기 때문에 이야기와 그림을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모색을 하고 있을 때 우연하게 뭐 서점을 가서 또 도서관에 있는 꽂혀 있는 것들을 우연하게 접한 책 몇 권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그 세 권이 데이비드 위즈너의 책들이 한 권이었고 또 가브리엘 뱅상의 떠돌이개가 있었어요. 근데 그 없는 그림책을 보면서 그림책의 세계가 굉장히 작가에게 좀 자유롭게 자기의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 여건을 준다는 생각이 이제 그때 들었었죠. 왜냐하면 출판 시장에서 펜이 아닌 도구로 그 시절에는 정제되지 않은 선이나 뭐 느낌들이 제대로 이제 출판될 수 없는 환경이었는데 그림책을 보니까 뭐 작가의 느낌이나 작가의 그런 표현들을 무한히 이렇게 보장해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와, 그림책이 너무 매력 있는 장르구나 하는 걸 그 시절에 깨닫게 됐고, 그래서 내가 만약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로 이제 활동을 20대 후반부터 하게 되면서 만약 내 그림책으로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그런 표현 수단이 그림책이면 굉장히 좋을 게 나의 하고 싶은 이야기나 아니면 표현들을 제대로 담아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그림책에 관심을 갖고 이제 보게 되는데, 그때 외서들이 좋은 것들이 굉장히 그 시절에 많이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양철곰을 처음에 기획할 때 그림책으로 이제 기획을 했었고, 근데 제가 굳이 어떻게 보면 <laughs> 이걸 그래픽 노블로도 볼 수 있고 이제 그림책에도 또 속하기도 하는데, 굳이 이것을 지금도 이렇게 고수하고 있는 것은, 근데 저는 제가 이것을 만들면서 저는 따로 뭐 그림책이다라는 장르로 만들진 않고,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걸 하지만 이제는 이 시장이 그냥 그 경계를 나누는 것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근데 제가 그림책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림책은 또 0세부터 100세까지라는 그런 또 문구가 있을 정도로 다양한 그 연령대를 내포하고 있기도 한 시장이기도 해서, 제가 이 그림책 시장에 있으면서 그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만나는 그런 또 다채로운 또 즐거움도 만나기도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쪽 시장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확대되지 않고 좀 아직은 좀 작은 왜소한 시장이긴 한데, 제가 우선 1차적으로 제가 좋아서 <laughs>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가 좋아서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그냥 주인으로 사는 그 이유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장에 나를 이렇게 틀에 맞추기보다는 난 내가 좋아하는 거 한다. <laughs>
네, 이기훈 작가님의 작품을 보다 보면 정말 판형이 엄청나죠? 빅피시 정말 제 얼굴에 몇 배인지 모를 정도로 서가에 거의 꽂힐 수가 없을 정도로 거대한 판형에 거의 <laughs> 도록과 같은 화집을 만드신 것 같이 책을 만들고 있어서 출판사에서도 이 책을 출간하는데 부담이 없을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책 한 권에 들어가는 비용이 적지 않아서 이것들이 출간되고 또 판매되는 것들도 그분들은 많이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작가 또한 이런 대작을 만들어낼 때 들어가야 되는 엄청난 시간과 자기의 아무튼 뼈를 갈아놓고 자신의 인생을 다 여기다가 투여해야 하는 대작들인 것 같아요. 정말 안에 그림 보시면 이런 물방울 하나하나까지 수작업으로 다 일일이 그리면서 저는 사실 이 그림을 보면서 머리가 띵 할 정도로 아, 나는 정말 날로 먹고 살고 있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고 <laughs> 이런 작품을 만드는 작가가 우리나라에 있을까. 정말 우리나라의 많은 독자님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우리나라 작가님들과 이 출판계가 이런 이기훈 작가님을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지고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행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저는 늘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막상 이 내용들은 정말 거대한 스펙타클과 마치 아이가 롤러코스터를 타고 모험을 떠났다 돌아오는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서 이런 작품들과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시장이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작가님에게 되돌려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점이 아닐까. 그리고 또 기존에 나온 책들이 아직까지는 그 어떤 교육과 관련된 것들이나 좀 저연령층으로 돼 있어서 작가님한테 그 반응들을 다 돌려드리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저도 걱정이 조금 되면서 작가님 그 사이에 지치지 않고 꾸준히 이런 작품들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고 있어요. 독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SNS도 많이 하지 않았고 이제 그런 굉장히 아까 단순한 삶이라 그랬잖아요. 굉장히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이번에 책을 내고 저한테는 너무나 큰 사랑을 좀 이렇게 표현해 주셨어요, 독자분들이. 그래서 <laughs> 너무 고맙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내가 뭐라고 이렇게 저를 되게 사랑을 주시나 그런 마음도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 검사책을 내고서 SNS가 이전 책들 낼 때랑 좀 다른 환경이 됐더라고요, 사회 전체가. 근데 SNS를 통해서 너무 이렇게 그런 반응들, 새로운 너무나 칭찬들, 그런 사랑들을 표현해 주셔서 아, 이런 게 있었구나. <laughs> 작가가 이렇게 사랑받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것을 이번에 좀 이렇게 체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그냥 감사했어요. 너무 고마웠고.
작가님은 앞으로 어떤 작업 준비하고 계신지, 어떤 생각하고 계신지 살짝 귀띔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은 관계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혼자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자본주의가 만든 세상은 계속해서 경쟁하게 하고 혼자 뭔가 위대한 것처럼 또 경쟁에서 승리해야 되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사회 속에서 인간이 갖는 그 감정은 어떻게 보면 타자는 지옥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그 관계 속에서 나 혼자 잘 되고 나 혼자 독보적으로 뭔가를 이겨야 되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만들어가는 세상은 더불어 관계 속에서 타자의 관계 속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그 관계 속에서 서로 보람을 찾고 하는 그런 세상이 된다면 이 세상이 좀 더 행복해지고 그런 세상이 우리가 익히 말하는 천국으로 얘기할 수 있는 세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지금 준비 중인 작업은 그런 관계에 대한 주제를 갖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기훈 작가님과 제천에서 작가님이 직접 작업하고 계신 도서관 뒷산에서 이렇게 재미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이곳의 맑은 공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싶어요. 건강하세요.
<laughs> 건강하세요.